열왕기상 14장 6절부터 16절까지 봉독하겠습니다. 그가 문으로 들어올 때에 아히야가 그 발소리를 듣고 말하되 여로보암의 아내여 들어오라. 네가 어찌하여 다른 사람인 체하느냐. 내가 명령을 받아 흉한 일을 네게 전하리니 가서 여로보암에게 말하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너를 백성 중에서 들어 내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가 되게 하고 나라를 다윗의 집에서 찢어내어 네게 주었거늘 너는 내 종 다윗이 내 명령을 지켜 전심으로 나를 따르며 나 보기에 정직한 일만 행하였음과 같지 아니하고 네 이전 사람들보다도 더 악을 행하고 가서 너를 위하여 다른 신을 만들며 우상을 부어 만들어 나를 노엽게 하고 나를 네 등 뒤에 버렸도다. 그러므로 내가 여로보암의 집에 재앙을 내려 여로보암에게 속한 사내는 이스라엘 가운데 매인자나 노인자나 다 끊어버리되 거름더미를 쓸어버림같이 여로보암의 집을 말갛게 쓸어버릴지라. 여로보암에게 속한 자가 성읍에서 죽은즉 개가 먹고 들에서 죽은즉 공중의 새가 먹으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말씀하셨음이니라 하셨나니 너는 일어나 네 집으로 가라. 네 발이 성읍에 들어갈 때 그 아이가 죽을지라. 온 이스라엘이 그를 위하여 슬퍼하며 장사하려니와 여로보암에게 속한 자는 오직 이 아이만 묘실에 들어가리니 이는 여로보암의 집 가운데서 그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향하여 선한 뜻을 품었음이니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위에 한 왕을 일으키신즉 그가 그날에 여로보암의 집을 끊어버리리라. 언제냐 하니 곧 이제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쳐서 물에서 흔들리는 갈대같이 되게 하시고 이스라엘을 그의 조상들에게 주신 이 좋은 땅에서 뽑아 그들을 강 너머로 흩으시리니 그들이 아세라상을 만들어 여호와를 진노하게 하셨음이니라. 여호와께서 여로보암의 죄로 말미암아 이스라엘을 버리시리니 이는 그도 범죄하고 이스라엘로 범죄하게 하였음이니라 하니라. 아멘. 오늘도 새로운 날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오늘은 주의 날 금요일입니다. 실로에 있는 선지자 아히야는 이미 여로보암의 아내가 변장까지 해가면서 자신에게 온다는 것을 다 알고 있었습니다. 이미 자신은 앞을 못 보는 상황이었지만 하나님께서 이미 아히야에게 모든 것을 다 알려주셨습니다.
아내를 변장까지 해서 아히야에게 보낸 것은 여로보암의 영적인 어리석음과 무지함을 적나라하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로보암의 아내의 방문을 받은 선지자 아히야는 그녀가 기대한 말이 아니라 어떻게 보면 꿈속에서도 듣기 싫어했던 말을 전해주었습니다. 일단 첫 번째, 여로보암의 아내가 아히야를 찾아온 것은 병들어 죽어가는 아이 때문입니다. 그런데 선지자 아히야는 먼저 이 아이가 네가 집에 도착하면 죽을 거다라고 이야기해 줍니다. 그리고 그것이 전부가 아니라 여로보암의 왕권, 그리고 북왕국 이스라엘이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지까지 다 이야기해 줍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버리고 이스라엘의 역사 속에 어느 왕보다도 악하게 행한 여로보암의 죄 대가를 치르게 될 날이 멀지 않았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면서 아히야는 무서운 예언 하나를 덧붙입니다. 오늘 본문 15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쳐서 물에서 흔들리는 갈대같이 되게 하시고 이스라엘을 그의 조상들에게 주신 이 좋은 땅에서 뽑아 그들을 강 너머로 흩으시리니 그들이 아세라상을 만들어 여호와를 진노하게 하였음이니라. 이 말은 앞으로 200년 정도 후에 나타날 북이스라엘의 멸망을 예언하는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을 쳐서 물에서 흔들리는 갈대같이 되게 하시고 이스라엘을 이 땅에서 뽑아서 강 너머로 흩으시겠다 말씀하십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버리시는 이유는 여로보암의 죄 때문입니다. 한 사람의 죄가 나라의 운명을 바꿔놓았습니다.
한 사람의 죄로 인하여 북왕국 이스라엘은 출범하자마자 사형 선고를 받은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물론 북왕국 이스라엘이 망하는 것은 앞으로 200년 후의 일입니다. 하지만 남아있는 200년, 그 200년은 사실 북이스라엘에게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북왕국 이스라엘은 마치 형집행만 남겨둔 사형수나 별 다를 바가 없기 때문입니다. 한 사람의 죄가 얼마나 큰 파장을 일으켰는지 우리는 본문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단순히 여로보암이 자기 혼자 죄를 지어서가 아니라 다른 사람을까지 같이 죄를 지게 만들었기 때문입니다. 그냥 혼자 죄 짓고 말았다면 하나님도 이렇게까지는 안 하셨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로보암은 자기 혼자 죄를 지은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까지 죄를 짓도록 만들었습니다. 이것이 더 큰 것입니다. 우리가 죄를 안 짓고 살아갈 수는 없을 수 있습니다. 어쩔 수 없이 죄를 지으면서 살아갈 수밖에 없다면 그래도 나 혼자 죄 짓는 데서 끝나야지 다른 사람까지 끌어들여서 소위 공범을 만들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여로보암의 죄의 무서움이 바로 여기 있습니다. 나 혼자 죄 지은 것이 아니라 계속 그 죄에 다른 사람을 끌어들였습니다. 그래서 여로보암의 죄는 점점 더 확장되어져 갔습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들을 죄로 끌어들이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죄를 짓더라도 나 혼자 죄를 짓고 회개하고 끝날 해야지 굳이 다른 사람들까지 끌어들이는 그런 어리석음에서 벗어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지난밤에도 편안한 쉼을 주시고 오늘도 새로운 하루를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의 삶을 하나님 인도하시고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갈 수 있게 하시고 다른 사람을 죄 가운데 끌어들이는 그런 어리석음에서 벗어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